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풍경TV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수목원 인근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신축했고요. 지금 준공검사 전입니다. 준공검사 전이고, 제주공항, 이마트, 한라의료원, 초, 중, 고까지는 차량 한 5분에서 10분 거리 이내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신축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건 하나 매입하셔가지고 사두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제가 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인데요. 지금 현재 준공 전입니다. 지금 내부로 들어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있는데 1층이 약 38평 정도 됩니다. 1층 38평 정도 되고요. 이렇게 남녀 화장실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남녀 화장실 구분이 되어 있고, 이제 옆쪽으로도 이렇게 또 다용도 공간이 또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2차선에 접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앞에가 한라수목원입니다. 한라수목원. 2층으로 올라가면서 설명드립니다. 지금 제가 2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무리 공사 때문에 지금 좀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2층도 마찬가지로 평수가 38평입니다. 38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앞에가 이제 수목원이고요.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곧 이제 도로 확장이 됩니다. 도로 확장이 돼가지고 4차선으로 확장이 될 겁니다. 물론 엘리베이터는 있습니다. 총 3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욕실로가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카페나 병원이 좋을 듯 싶습니다. 여기는 피부과나 성형외과 같은 병원이 좋을 듯 싶고요. 이제 제가 3층으로 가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문을 열면 자동으로 <laughs> 이렇게 열었다 닫혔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좌측에는 신발장이 좀 넉넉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조금 이제 보시면 천장도 보시면 좀 빈티지나게 좀 꾸며놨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자마자 좌측에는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그래서 또 작은 방인데 지금 저 멀리 보이시는 곳이 지금 한라수목원. 걸어서 뭐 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5분 거리 이내에 한라수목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도 이제 시내 전경이 싹 보이는 곳이고, 이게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좌측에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이제 우측으로 가면 우측에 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지금 되어 있는 방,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여기 한라산의 전경이 환하게 나오는 곳입니다. 통창으로 해가지고 시원한 느낌을 주게끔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밖에 날 좋은 날은 바다 풍경도 보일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가면 지금 보이는 것이 이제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구조도 좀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구조가 좀 넉넉하게 돼 있는 편입니다. 구조가 좀 큰 평수이고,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는 것이 이제 주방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구조를 빼놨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주방을 구성해 놨고요. 여기에서는 무슨 요리를 해도 맛이 있을 듯 싶습니다. 마찬가지 주방에서도 이렇게 이제 푸른 숲을 보면서 시내 보면서 이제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보조 주방입니다. 보조 주방. 보조 주방 역시 좀 넉넉한 구조로 빼놨습니다. 이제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보조 이제 요즘 생선 같은 건 이제 이런 데서 굽게끔 하죠. 이렇게 이제 보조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겸 세탁실, 다용도실 해가지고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흔히들 이제 물부엌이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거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기를 지나면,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 욕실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가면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여기 안방도 여러분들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듯이 좌우측으로 해가지고 큰 통창을 이용해가지고 시내 전경이 시원하게 잘 나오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지금 도로변, 이게 시내입니다. 시내가 제주공항 뭐 한 차량 5분 거리고요. 날 좋은 날은 바다 전경 다 나오고, 여기에서도 보면 이제 수목원의 전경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안쪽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안방이다 보니까 여기 뭐죠? 그 여성분들 <clears throat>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화장대도 있고, 그리고 안에 이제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 욕실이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욕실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나가가지고 아까 이제 이 파우더 룸이라고 하나요? 예, 여성분들 이제 powder room이고, 다시 나가가지고 여기 이제 복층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 3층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약 33평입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고, 자 이제 그러니까 지금 3층에는 방이 3개, 화장실 2, 거실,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다시 제가 주방의 모습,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시 이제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의 모습. 넉넉한 구조로 되어 있는 대리석으로 해가지고 시원한 느낌도 나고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거실입니다. 거실, 지금 거실, 이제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 전체적으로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 복층은 이렇게 이제 문이 달려 있습니다. 문을 이렇게 닫으셔도 되고, 이렇게 닫아버려도 되고, 아니면 문을 다시 여셔도 됩니다. 열어가지고 이제 올라가죠. 마찬가지 여기도 올라가는 게 대리석으로 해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복층에 올라왔습니다. 복층에 올라왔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서 있는데, 걸어 다니면서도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복층도 이렇게 거의 차 있으면 거의 여기가 지금 한 30평 정도 된다고 보셔야겠죠. 아, 복층. 이게 지금 복층입니다. 복층. 여러분 지금 보이신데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 답답함이 복층인데도 여기서 한라산이 저 멀리 좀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그래가지고 한라산의 모습까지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복층입니다. 복층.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도 되어 있고요. 구조를 좀 많이 잘 빼 놓으셨네요. 또 이렇게 창틀도 중간중간 해 놓으셨고, 여기 이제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지금 문을 열고 가면 테라스. 바로 이제 테라스. 여기 이제 다용도로 여기는 뭘 좀 꾸며 놓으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다용도로 뭘 좀 꾸미셔가지고 활용해도 좋을 듯 싶고요. 제가 잠깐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까요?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테라스의 모습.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에 제주 시내 전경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테라스의 모습. 자, 제가 위에 촬영을 마치고 1층에 잠깐 내려왔습니다. 아까 이제 못 보여드린 곳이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건물 전경입니다. 건물 전경. 건물 전경이고요. 옆으로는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옆에 주차장. 지금 현재는 한 2대 정도인데, 뭐 넉넉하게 뽑으시면 석 대까지는, 서너 대까지는 가능할 듯 싶습니다. 뒤에서 이제 바라본 주택입니다. 뒤에서 바라본 주택이고, 아까 이제 주차장 입구입니다. 주차장. 서너 대 정도는 같이 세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이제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이시는 여기에도 이제 2차 부지입니다. 2차 부지. 2차 부지인데요. 여기도 이제 미리 뭐 얘기만 해주시면 맞춰서 지어드린다고 합니다. 건물을. 좀 구조를 뭐 이제 변경해 가지고 한다든가, 여기는 2차 부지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아까 보셨던 매물하고 좀 차이가 있고, 나는 이제 구조를 좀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다시 건물을 해 드릴 겁니다. 2차 부지, 2차 부지입니다. 2차 부지. 옆에도 이제 공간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른 용도로 뭘 조금 꾸미셔도 좋을 듯 싶고요. <clears throat> 오늘의 주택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주 시내 인근에 위치한 수목원 인근에 있습니다. 수목원 인근에 있어가지고 뭐 걸어서 한 5분 거리에 있고요. 시내 공항, 뭐 공항이나 도청, 이마트, 한라의료원, 초, 중, 고 차량 5분에서 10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축입니다. 지금 준공검사 바로 전이고요. 매매가는 20억입니다. 1층 상가 같은 경우는 부가세 별도가 되겠습니다. 부가세 별도이고, 지금 이런 정도의 물건은 3층에 거주하시면서 1, 2층은 뭐 병원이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좋을 듯 싶습니다. 병원 같은 거 하셔도 좋을 듯 싶고요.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올라 있습니다. 건축비도 많이 올라 있고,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집이 상당히 예쁘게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각방 시스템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대지가 362평방미터, 약 110평 정도 됩니다. 연면적은 369, 그러니까 한 112평 정도 되고요. 지금까지 제주 부동산 풍경TV의 박인창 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이런 보시고, 이제 준공 전입니다. 준공 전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감사합니다.